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제일기도 2001번 잡아함경 1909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408 사유경 2 또 409 각경 1에서 이때 많은 비구들이 식당에 모여 있었는데 혹은 탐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었고 또 성내는 생각, 또 해로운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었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의 마음속 생각을 아시고 식당으로 나아가서 대중들 앞에 좌구를 펴고 앉아 비구들에게 말씀을 하셨다. 그랬어요. 자, 여등 막기 탐각각이요, 막기에 각각이요, 막기해 각각이라. 막기에 각각, 해 각각이에요. 그대들은 탐하는 자각을 일으키지 않고 또 성내는 자각을 일으키지 말며 해치는 생각의 자각을 일으키지 말지어다. 탐진치를 일으키지 말지어다라는 얘기죠. 소위자하 차제각 비요익 비법요익 비범행요익 비정지정각 불량열반이라. 왜냐하면 이와 같은 모든 지각들은 이치에 유익하지 않고 법에 유익하지 않으며 범행에 유익하지 않고 바른 지혜와 바른 깨달음이 아니고 열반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 여등단기 고성제각, 고집성제각, 고멸성제각, 고멸도성 적성제각이라. 그대들은 마땅히 고성제 지각, 고성제 깨달음이죠. 고집성제 지각, 고집성제 깨달음이, 고멸성제 지각, 고멸성제 깨달음이, 고멸도적성제의 지각, 고멸도적성제의 깨달음을 이렇게 합니다. 고집멸도 사성제의 이치로 깨달음을 얻어야 한다는 얘기죠. 소위자하 차 사성제 각이 유익, 법유익, 범행유익, 정지정각, 정향열반이라. 왜냐하면 이러한 사성제 지각 깨달음은 이치에 유익하고 법에 유익하고 범행에 유익하고 바른 지혜고 바른 깨달음이고 바르게 열반으로 향하는 것이라. 시고제자 구어사성제 당근방편 기증상욕 정지정념 정진수학이라. 그러므로 비구여 사성제에 대해서 마땅히 부지런한 방편으로 증상욕을 일으켜 바른 지혜와 바른 생각으로 정진하여 닦고 배워야 하느니라. 불설자경이 제비군불소설 환희봉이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라고 했는데, 자, 이제부터는 410 각경이죠. 여시아문 일시 여 삼광설 차별자 기친이각 국토 인민각 불사각 국토 인민각 불사각 내지 문불소설 환희봉이라. 자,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자, 이 사이의 내용을 위해서 설한 것 같다고 이제 요약을 했어요. 원전에는. 그리고 다른 내용은 친척들과 이웃을 생각하는 것, 나라와 백성들을 생각하는 것, 죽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일으키고, 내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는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라고 했는데, 앞에 설명이 반복되니까 내지하고 끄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이 채널 유도이 채널 법문 잡아함경 1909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